한국 여성하고 똑같은 마음을 와이프한테만 존대만 한다 그러면은 결혼생활 전혀 문제 없어요. 처음부터 무시해가면서 내가 돈 주고 데리고 왔는데 관념을 가 있는 분들은 아직도 있어요. 특히 신랑의 부모님들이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한국 여성하고 결혼할 때 돈 들어가는 돈도 얼마나 많이 들어가요. 베트남 여성하고 돈 결혼하기 위해서 신랑, 자기 아들이 쓰는 돈인데도 돈 주고 데리고 왔다고 생각하고 그런 건 무조건 다 버려야 돼요. 베트남 여성 절대 무시하지 마시고 똑같은 인격체 한국 여성이나 다를 거 하나도 없다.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은 잘 살아요. 와이프한테 존대하고 와이프한테 잘하고. 요즘은 그런 신랑들이 더 많아졌어요. 오로지 자기 와이프 멀미한다 하면 막 어쩔 줄 몰라갖고요. 막 절절 매고 막 사장님 큰일 났습니다. 우리 와이프 멀미합니다. 얼마나 좋아요. 저는 참 보기 좋아요. 베트남 여성도 한국 여성이나 다를 거 하나도 없다는 마음을 갖고 대해주면은 좋은 신부 만나고 결혼 생활도 잘 할 수 있습니다.